헝그리앱 TV.
설립된 지 오래되지 않은 벤처기업을 스타트업 기업이라고 하죠. 그런데 국내 스타트업 기업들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함께 보시죠. 한국컨텐츠진흥원의 자료를 보면 게임 시장 규모는 커진 반면 게임 업체 수는 5년 만에 약 30%가 급감했다고 합니다. 대형 게임사들이 매출 상위 순위권을 점령한 배경엔 대규모 물량 공세를 펼치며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 최근 양대마켓 최고 매출 순위 10위권은 대형 게임사가 점령하고 있습니다. 그 외 중소게임사가 조금 눈에 띌 뿐 스타트업 게임사의 게임들을 찾아보기 힘든 실정인데요. 상위권에 포진된 대형 게임사들은 대부분 이병헌 등 A급 연예인을 모델로 섭외해 TV 광고까지 찍으며 대중들에게 적극적으로 게임을 알리고 있습니다. 인지도 면에서 스타트업 게임사의 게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다 보니 개발 비용 이상의 마케팅 비용을 투입하는 대형 게임사들이 큰 성과를 거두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최근 성공한 스타트업 게임사는 영웅과 블레이드를 흥행시킨 4시 33분과 드래곤플라이트의 넥스트플로어, 그리고 국민게임 애니팡을 성공시킨 썬데이토즈 등으로 손에 꼽을 정도로 적습니다. 이들 게임사처럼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잡으려면 스타트업 게임사들에게 필요한 건 결국 노력뿐인 걸까요? 업계에 따르면 천편일률적인 장르 게임보다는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에 대한 관심도가 여전히 높다고 하는데요. 틈새 장르를 노려 개성 넘치는 아이디어로 승부한다면 어느 정도 승산이 있다는 전망이라고 합니다. 역시 게임은 게임성으로 승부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또한 일각에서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장 공략도 스타트업이 생존할 수 있는 한 방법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작지만 강한 힘을 가진 스타트업 게임사들이 큰 활약을 펼칠 수 있는 그날이 오길 기대해봅니다.
헝그리앱 TV.